근데 이렇게 되면 23성은 도전할 만할 수도 있을걸? 아, 근데 이게 22성 만드는 게 비용이 세긴 해. 그냥 한 방에 성공하면은 모르겠는데, 야, 이거 억까당하면 쫙쫙 그냥 다 터지겠다, 야, 이거. 와, 씨, 이거 실화인가? 다 터뜨렸네. 와, 이렇게 되면 진짜 메이플 접은 거네. 이게 따지고 보면 몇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몇 억이 될 수 있는 템들이잖아. 아, 몰라, 한 번만 눌러볼래. 가보자! 아, 나 이 새끼. 나 근데 이거 필연적으로 만들어야 돼, 그럼 어차피. 네, 25성 때문에 23성 눌렀어요. 맞아요.
남은 스페어로 22성 가면 300개.
가자! 제발 여기서도 벌어야 된다. 어, 잠깐만. 어? 아, 스테이트 꽂는 줄? 아, 나이먹 한번 해볼라 했죠. 나이 먹은 개뿔, 이게 뭐야? 오. 감사합니다. 만발이 mission success. 여러분, 이거 무조건 다음 주가 누르는 게 맞겠어? 10%가 더 낫겠지? 22성에서 25성 가려면 두 번 눌러야 돼. 아니지, 세 번 눌러야 돼? 하나, 둘, 셋. 미친 거 아니야? 1트만 도전. 안 터졌지? 아, 실패. 아, 근데 25성을 만들긴 해야 돼. 아이씨, 몰라, 씨, 몰라. 안 터졌어.
주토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아, 까비. 만발님. 고! 제발! 안 터졌어요. 제발! 알려주세요! 형섭이 형, 제발! 아, 또 실패. 아, 이제는 싸합니다. 아, 가야 돼. 아. 근데 이 정도 버텼으면 진짜 많이 버텼다, 그치? 딱 정확히 100억만 더 해봅시다. 오, 입성 빨리 왔어, 이번엔. 웬일? 바로 갈게요. 뒤도 안 보고 눌러볼게, 그냥. 아, 실패. 만지 이 새끼 쪼개고 있을 거라고? 살짝 벗어봐, 이 새끼야. 이 새끼 약간 좀 보니까 살짝 웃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이걸 왜 터트린 거야? 뭐 지금 23성 도전하고 계신 거야, 그거를? 그런 짓 하지 마세요, 거기다가는.
왔다, 기회가 왔다, 기회가 왔다리! 하지만 안 된다니까? 운 가져갈게. 운방아. 형 간다 먼저. 씨발 진짜 갔네. 모레 이거 18펑이야. 야 이 새끼야 50펑이야 지금 나는. 대우페나 일단 20만 가보자. 우리가 20을 가서 또 어차피 올라갈 걸음이 많아. 그래 좋아. 이제 21은 천천히 가도 돼. 일단 한번 실패하고 지금 가자. 지금 좋아. 그렇지. 이번에도 스트레이트랑 꽂아? 까비. 자 천천히. 실패해도 돼. 터지지만 마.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터져도 돼. 아 실패해도 돼. 천천히. 어허 이러면 안 돼. 오케이. 한 번만 더. 한 걸음만 더 가보자 일단은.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잘했어. 잠깐만 기다려. 한 번만 더 가보면 된다 우리 대우페나. 3, 2, 1 지금. 고. 안 터졌습니다. 이번 앞으로 가볼까요? 실패했네요. 바로 나오네요. 강화에 실패하여 하락을 했다고. 괜찮아요. 다시 가면 되니까요. 22성은 다시 가면 돼요. 우리 대우팬님. 다시. 그렇죠. 한 번 더. 바로 고. 빨새끼. 빨새끼. 이제는 비난 양파로 가야 됩니다. 비난하세요. 잠깐 혹시 욕 듣는 거 좀 불편하신 분들 잠깐만 음소거 좀 해주세요. 지금 비난해? 씨발놈아! 아, 팡형 어서오세요. 팡형 이거는 가야죠. 안 갈 수가 없죠. 저도 선견지명 하나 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형. 강화 기대값 다 나왔어요? 얼마 나왔어? 기대값이 똑같네. 평균 파기 횟수 148번이요? 씨발 새끼 아니야 이거. 이러면 결국은 지금 하는 게 더 이득 아니야? 글자에 오늘 몇 부위 보냈나요? 몇 부위를 보냈냐고요? 데브펜을 74번째 보내고 방금 전 75번째 변경됐습니다. 오랜만이다. 가자 이 새끼야. 한 번만이라며. 하나 이 새끼 이제 웹툰도 나를 이렇게 이 새끼도 나를 이제 비꼬는 거야? 두 번도 할 수 있고 세 번도 해줄 수 있냐나. 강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강화를. 예.
어때 내 인생을 체험해본 느낌이.
형 이딴 인생을 왜 살고 있었던 겁니까 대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진님. 달려.
자, 100번째. 야! 여러분 100펑 달성했습니다. Happy New Year. 이게 맞냐. 해줘 어서와. <clears throat> 해줘야. 해글물 그 회식 한번 하기로 했었잖아요. 미안하다 해줘야. 나는 오늘 한강 가야 될 것 같다. 강남 못 가겠다. 씨발 나도 따라서 신발 눌러 터짐. 야 너는 왜 눌러 해줘야. 야 제발. 쟤가 존나 나쁜 애네. 해줘. 내 거 터지는 거 보고 지금이니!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니? 그럼 왜 누른 거야? 아! API 확인 좀 해볼까? 이거 2190억째야. 132번 터졌고 22성에서 32번 try 했어. 이거 맞아? 해줘 방종 힐링하네. 지금 내가 봤을 때는 팡형도 그랬고 해줘도 그렇고 지금 딱 이 시간에 <laughs> 방송 끄고 아마 진캐도 몰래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진캐도 <laughs> 글자 터지는 거 봐야지 하면 제약하고 있고 막. 글자야 나 노가다 뛰러 간다. 너도 고생해라. 저거 진짜 리얼 찐이다 저 친구. 일용직 지금 나갈 시간이거든. 화이팅해요. 날도 추운데. 방구석에 노가다조차도 안 하는 백개백수한테도 화이팅 한번 외쳐서 대글자. 그것도 야씨 일이요. 고생이 많다. 그 채팅 치고 있는데. 아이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 터지니까. <laughs> 글햄 물에 한번 삶았냐 몰골 레전드래. 양해 좀 해줘요. 방송을 지금 14시간 15시간째인가? 진짜 오늘 도움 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고 후원 주신 분들 진짜 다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 진짜 글봐.